우리 회사 커피 심부름 담당이자 내 친구 손민순.
아, 친구야.
아, 친구야.
너무 착해서 탈인 고구마 같은 친구죠.
Thank you, 민수.
저 민순인데.
응?
민순... 아, 아니에요.
민순이에요.
어?
아, 팀장님 방금 손민순 씨를 민수라고 부르셨잖아요.
아, 내가? 어머, 기분 나빴었겠다. 쏘리.
어, 그리고 앞으로 커피는 돌아가면서 사오는 걸로 하죠?
아, 친구가 도와주네.
맨날 손민순 씨만 사오잖아요. 막내한테 그래도 욕먹는 짓인데.
어머, 그랬었나? 다들 너무했네.
고맙죠.
전 민순이 대신 사이다를 먹여주는 친구고요.
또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예,
에.
내가 내가 사이다 같은 친구예요.
할 얘기 옆에서, 어, 옆에서 다 해주는.
그래, 그래. 보니, 보니과.
어?
왜? 내 얼굴에 뭐 묻었어?
어?
그 귀걸이 예쁘다. 어디서 샀어?
아, 이거? 인터넷에서 샀는데 예쁘지?
아, 설이 너는 감각도 되게 좋구나. 일도 잘하고 똑 부러지고 너랑 있으면 속이 뻥 뚫리는 기분이야. 나 진짜 멋있어.
오케이, 거기까지.
어.
간지럽거든.
<laughs>
어, 그치.
민순이의 일을 도와주고 난 후 어느 날. 와, 아, 깜짝이야. <laughs> 어떻게 됐어? 통과됐어?
아, 그게... 됐어. 나보고 맡아서 진행하래.
어, 진짜?
어, 잘했다,
<laughs> 잘 됐다.
와.
잘됐다.
아이, 거봐. 내가 뭐라 그랬어. 할 수 있다 그랬지?
네 덕이야. 아, 진짜 고마워. 아, 내가 한쪽 쓸게.
그 한턱 쏴야지.
응.
오케이. 나 이태원에 단골펍 있어. 여기. 여기가 소셜클럽으로 운영하는 데라 소수회원으로만 해서 분위기 좋아. 어때?
이런 데가 있었어? 아, 진짜 멋있다.
어? 귀걸이?
어, 귀걸이 샀다. 같이, 똑같이.
어, 그러네.
어.
그런데
귀걸이.
아, 귀걸이.
똑같은 거.
예, 그렇잖아.
어.
나랑 똑같은 귀걸이네?
아, 정말? 나 이거 그냥 예뻐서 산 건데 우리 취향이 되게 비슷한가 보다.
따라가고 싶은 거구나. 어, 친구를.
아, 그런가? 민순이가 이런 스타일을 좋아했었나? 싶은 생각이 순간 들긴 했는데 뭐 취향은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요.
어, 남자친구?
응. 여보세요?
그때 알았어야 했어요.
어허.
처음으로 자신감을 얻은 민순이에게 그 작은 귀걸이는 신호탄이었다는 걸. 그런데 그 이후로 어느 순간부터 민순이와 제 스타일이 점점 겹친다는 느낌을 계속 받았어요.
뭐야?
어느 날은 헤어밴드,
어, 머리띠도.
어.
어느 날은 가방,
컵까지.
어.
어느 날은 옷.
오, 어머머머.
우와.
오, 어머머머.
우와.
살짝 이상해서 좀 눈치를 줬더니 하는 말이
아, 나 원래부터 살려고 했던 것들인데 우연히 겹치는 거 아닐까?
어, 저런 애들 있어.
그런가? 우연인가? 근데 우연히 이렇게 자주 겹칠 수 있나 했죠. 그런데 어느 사이 저랑 너무 비슷해진 민순이를 보면서 아무리 생각해도 우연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러네요.
어, 완전히 바뀌었네.
음.
예. 그러니까 처음에 커피 심부름 할 때 외모와는 완전히 백팔십 도.
어.
어, 설이야, 일찍 왔네?
어. 어, 근데 너 스타일이 많이 변했다?
내가? 나 원래 이런 스타일 좋아하잖아.
네가?
응, 내가.
또라이네.
또리 눈빛이 이제 나오죠.
야, 예.
예, 이제 나와.
왜? 난 이런 스타일 옷 좋아하면 안 돼? 누가 들으면 니만 그런 옷 입고 다니는 줄 알겠다.
아, 올라서네요.
어...
민수 선배님 부탁하신 자료 메일로 보내놨어요.
오케이, 잘했어.
어, 저런 리액션도.
아하.
이젠 말투까지. 분명 심증은 확실한데 물증은 없고.
설이야, 대박 사건.
뭐야?
여기 민순이 집이지?
순간 온몸에 소름이 쫙 끼쳤어요.
왜, 왜?
왜?
벽지부터 가구까지 우리 집 인테리어와 완전히 똑같은 거예요.
으아!
아, 인테리어까지.
아.
그리고 그 순간
와.
제 모든 걸 따라하는 친구 손민순. 대체 얘 왜 이러는 걸까요?
나를 위한 시간, 라이프타임.